고객님의 사연을 통해 최고의 상품들을 맞춤 설계해드리며
비교와 상담 그리고 사후관리까지 책임지는
구해줘 보험즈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 보험즈 아나운서 정혜린입니다. 오늘은 보읽남의 권대웅 팀장님과 황인실 팀장님을 모시고 고객님의 사연을 들어보고 어떤 보험을 구해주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제가 먼저 사연을 소개해드릴게요. 구해줘 보험즈에 요청드립니다. 제가 지금 보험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너무 특약들이 많아서 고민이 됩니다. 수백 가지의 특약을 설명만 들으면 다 좋아 보이고 다 넣고 싶은데 그럼 금액이 너무 비싸지네요. 그래서 팀장님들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특약을 뽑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팀장님들이 가입하셨던 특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저도 예전부터 팀장님들이 어떤 보험을 가입했는지 되게 많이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우리 팀장님들은 어떤 특약을 가입하셨는지 세 가지씩만 알려주세요.
세 가지요?
아, 세 가지요.
아,
네, 세
아, 네.
알겠습니다.
가지씩.
이거는 진짜 말씀 안 드린 건데 제가 오늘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며느리도 모르는.
최초다.
<laughs> 네, 우선 첫 번째, 저희 집안은 좀 이게 유전적으로 위에 어르신분들이 이제 고혈압이랑 고지혈증 이런 유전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제 뇌혈관이랑 허혈성 해가지고 이제 뇌랑 심장에 대해서 가장 넓은 범위를 보장할 수 있는 뇌혈관이랑 허혈성은 저는 좀 필수적으로 너무 좋지 않나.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네. 네.
이게 뭐 꼭 유전이 없다 하더라도 요즘처럼 좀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발병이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네.
음,
이런 특약들은 정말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일상배상 책임보험이라는 특약이 있습니다.
일상배상.
되게 중요하죠.
예. 엄청 좋죠.
네, 일배책. 사실 금액은 특약별로 뭐 한 1,000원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좋아요.
네.
예.
하지만 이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일상생활하면서 상대방한테 보상해줘야 될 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우리 집 누수가 돼가지고 아래 집에 피해를 끼쳤거나, 아니면은 우리 집 개가 다른 행위를 물었다던가, 되게 다양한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 이거는 진짜 마지막 세 번째는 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습니다.
음,
저한테 얘기하셨는데.
아, 네. 오늘 정말 말씀드릴게요.
<laughs>
후유장애입니다. 후유장애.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질병 후유장애도 중요하지만 상해 후유장애.
상, 무조건.
상해 후유장애가 진짜로 금액도 저렴하면서 굉장히 가성비 좋은 보험이에요.
아, 그렇죠.
네.
음.
이거 진짜 제가 제 여자친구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정말 좋은 특약입니다. 네. 이거는 꼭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진짜 완전 꿀팁이에요.
<laughs> 네.
저도 따라서 가입을 해야겠어요.
<laughs> 네.
이거 다 팀장님 가입을 하신 거죠?
제가 다 가입한 겁니다, 이거는요.
네.
네.
그러면 황인실 팀장님의 세 가지는요?
저는 일단 이제 권 팀장님이 말씀하신 거는 뭐 워낙 유명한 특약이고 좋은 특약이기 때문에 그걸 배제하고 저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유사암 진단비. 그러니까 유사암 진단금이 왜 괜찮냐면 내시경 하시다가 용종 제거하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없으시죠? 아직 젊으시기 때문에 없으신데 많은 분들이 이제 대장이나 위쪽에 용종 제거 많이 하시면 조직 검사를 무조건 하게 되어 있어요. 그때 유사암, 그러니까 경계성 종양이랑 제자리암 진단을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사암 진단금이 실제로 이제 실무에서는 지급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특약이고, 두 번째는 저는 종수술비. 그래서 1종, 2종 해서 이제 3종, 4종, 5종, 1, 5종 수술비라고 하는데 기존의 손해보험에서 보장이 안 되는 항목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유용한 특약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 보상치료비.
아, 자부치.
많이 들어보셨죠?
네, 중요하죠.
네.
네.
이게 흔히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게 13에서 14급으로 많이 받으실 수 있거든요. 단순 뭐 염좌나 타박상 이렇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구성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러면 이 특약들 말고 다른 특약들은 전혀 필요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그렇진 않죠.
네. 그러니까 그거는 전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특약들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면서 다른 더 이제 중요한 특약들도 있지만 저희가 가입했을 때 조금 가성비가 좋다던가 아니면은 저희가 좋다는 거는 그만큼 가입했을 때 보험금 지급받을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네. 네. 높은 거죠.
네, 그러니까 네, 그런 특약들을 가입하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린 거지 그 이외에 다른 중요한 특약들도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보험사 입장에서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구해줘보험즈 팀장님들이 어떤 보험 특약을 가입하셨는지 알아봤는데요. 저도 제 보험에 말씀하신 특약들이 있는지 빨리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상담받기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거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보읽남을 해주시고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해줘 보험즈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